잠깐만요, 저 워프 좀 여기로 워프 타고. 아이, 진짜 잘못 눌렀잖아. 저기로 워프 타야지. 자, 유튜브의 원신, 아이씨. 네, 원신은 이렇게 비도 오고 번개도 쳐요. 네, 근데 그리고 하나 알려줄게요. 원신 저 번개 맞으면은 데미지합니다.
아직 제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어요.
아, 아!
예.
네, 제가 이렇게 <laughs> 업적 땄어! 와, 업적이다! 안 돼! 네, 아까 그거 떨어질 때 보이시죠? 네, 저거 조심하시면 돼요, 솔직히. 네, 더 저 말 안 하고, 아이씨, 내 근처 왜 이렇게 빨리 떨어져, 이씨. 그것만 조심하면 되는데 왜 이렇게 잘 떨어지냐고, 내 근처에. 아까 추추족이라 했던 그거는 저기 아까 조금 보여드린 걔네들이에요. 아, 진짜. 자, 이게 바람의 장벽입니다. 네, 폭풍의 장벽이라고 부르는 그거예요. 이거예요. 그냥 내려오고 괜찮아요.
폭풍 장벽이다! 우와, 엄청 위험해 보이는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까 그 이름은 무시해주시면 됩니다.
내게 맡겨. 지금은 평범한 나무 하프밖에 없지만 이 정도 장벽을 깨부수는데 천공은 필요 없.
아니, 미친놈. 잠깐만, 저 이름 무시해주면 되고요. 얘네가 추추족이에요, 오는 거.
적습이다. 모두 전투 준.
그냥 써도 어떻게
아, 연주에 들어가기 전에 무대 정리를 먼저 해야겠네.
안돼, 잘못 눌렀어.
일반적으론 이런 잡일까지 가수가 직접 나서진 않는데.
그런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바람 드래곤의 폐허 추추족 집거지가 있을 리가 없는데.
개새끼. 야이 풍술사야, 뒤져라. 활 캐릭터를 쓰는 이유는 있어요.
아?
이거 같은 경우는 얘를 확산포 입혀주면 바로 던집니다.
육성 바람. 아?
이거 여러분 아시죠? 원신은 과학 게임이에요. 과학이랑 관련이 많이 돼 있긴 한데, 무대 정리의 메인은 옵니다.
너만 믿을 빨백주.
그리고 제가 쓰는 엠머 같은 거는 뽑기로 안 얻고 바로 얻는 거예요. 바로 얻을 수 있어요, 여러분.
아?
그러니까 얘는 지금 방패를 만들어가지고 그러는데 이거 변형해가지고
흡착력 테스트. 제게 맡기. 기사의 품격을 준비하겠습니다.
이게 장거리 됩니다. 이러면
슈퍼 바람보.
장거리 되고요. 아이씨, 이렇게 해도 되나? 그 다음에 이거를 아우 왜 알 걸려라 먹어주면
후. 추추족은 일반적으로 원소 농도가 높은 구역에서 활동하지 않아. 이곳에선 몸이 훨씬 많은 부담을 감당해내야 하니까.
역시 심연 교단에 조종당하는 거겠지. 그런데 우리가 이곳에 올지 확신할 순 없었을 텐데 아무래도 우릴 막으려고 도처에 병력을 투입한 것 같군.
그럼 지체할 필요 없이 청중도 바람뿐이겠다. 연주 속도를 좀 올려보실까?
끊길 수도 있어요.
우와, 진짜 열렸네. 너도 가끔 쓸모가 있구나.
여기서부터가 진짜 바람 드래곤의 폐허인 거군. 다들 조심하고 들어가자.
자, 페어 입장하겠습니다.
아, 병신 진짜. 아, 그리고 여러분, 상대, 이제 여러분이 원신을 하게 되면은 좀 빡치는 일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빡치는 일을 건드셔야 되는 게 일단 첫 번째로 유적가드 형님이랑, 그 다음에
이게 바로 바람 드래곤의 폐허 정문이구나.
이 바람드래곤 페어 이게 더럽게 어렵습니다.
우리한테는 엄청 큰 문이긴 한데 드발린 같은 몸집은 어떻게 들어가는 거지?
<laughs> 제가 영상 미리 봐왔어요. 클리어하는 거 미쳤습니다 이거.
드발린이 사람 다니는 길로 다니겠냐? 그냥 날아다니지.
그건 맞는 말이다. 드래곤이 날아다니니.
어이, 너 맞는 말이야.
<laughs> 날아다니지 걸어다니진 않잖아. 야, 그리고 여기 모험가 여행자는 그냥 필요 없어요.
막혔네.
막혔어.
저쪽 지붕에
예, 여기 구멍 뚫린 거 확인됐죠?
저쪽에 윈드필드를 이용.
좋아, 돌아가지 뭐.
좋아, 돌아가지 뭐. 모두 올라가자.
윈드필드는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이 폐허에도 혹시 심연 메이지가 숨어있는 거 아니야?
어디야?
만약 또 만나게 되면 그냥 이겨본 경험이 있는 다이루크 어르신한테
아, 어디가? 저거 위에 그 약간 상승재료 같은 거 저거거든요?
나한테 패배한 적을 얕보지 말라고. 아, 내 자랑을 하자는 게 아니라 정신 나간 교단에는 상상을 초월하는 것들이 즐비하단 말이지.
내화성이니까 이거 어쩔 수 없다. 그냥 드발린 싸울 때 쓰려고 몇 번을
맞아. 그러니까 내가 이번에 너희랑 함께 움직이는 거야.
아우 씨.
이게 다 너희들의 안전을 생각해서라고. 아, 난 너무 성실해서 탈이야. 시인이 이렇게 성실하면 안 되는데.
조용히 이 낙태한 사람.
드래곤의 눈물 결정 찾는데도 빠지고 종일 술집에서 술이나 퍼마시던 인간이
<laughs>
대체 어디가 성실하다는 건지 전혀 모르겠네.
나도야. 아, 됐다. 아니구나. 아우 깜짝이야.
돌아가고 싶어.
안 돼! 아니 왜 하필이면 여기서 결계. 이거 2인데 근데. 이거 2거든?
예?
상상대로 찾았다. 일단 저거 씹어서 일단은 애들 살려야 되겠네. 아니 잠깐만. 200을 못하네? 아이씨. 아!
안경이 부서지겠어요. 이럴 수가.
개새끼들.
바위의 무게는 사람을 안심시켜.
얘는 그냥 이거 보호막 치고 올라갈게요. 아, 개새끼들아 싸우고 싶더라 말이야.
아직 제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어요.
아, 왜 또 여기 또 씨발 추적이 있는 거야, 씨발.
따라잡을 수 있어요.
아, 이 뭔 놈의 상승기가 더럽게 많아요, 여기. 상승 하나 되는 거니? 저기? 어딨네. 씨발 지랄하고 있어 얘네. 빡치게. 상승 골라달라가 상승이 사라져. 아니 상승기를 왜 만든 거야 그러면? 아, 어이없어가지고 내가. 아씨 올라가야 되나 안 내려가더라고. 똑같아. 위치라도 정확하게 알려주던가 진짜로. 아, 레이저 죽어가지고 지금 빡쳐 죽겠네. 이건 뭐야? 아 씨발 이거 뭐야? 아, 옆에 있구나. 여기 있다. 저기 일단 저걸 찍어야 되는데. 저기 지금 유일하게 그거거든요? 여기 레이저를 살릴 수 있는 유일한 건데,
아직 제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어요.
그럼 얘를 먼저 좀 찍을게요. 그래야지 저 레이저가 살아나니까.
봐봐!
아, 깜짝이야!
저기 윈드필드가 있어!
아이, 깜짝 놀라라.
어쩌면 탑 꼭대기로 통할지도 몰라.
이렇게 열어놓을게요. 두 번째는 해봅시다. 요즘에서 한번 끊을게요.